안녕하세요. 오늘은 편의점에 갔는데 우연히 발견하게 된 크레용 신짱 플리퍼즐 한번 세 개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젤리빈, 이 초코비, 얘 이름 뭐였지? 와니야마? 아, 였던가? 어쨌든 젤리빈을, 젤리빈이 들어있어요. 이거는 젤리빈이 살, 이건 개인적인데 저는 이 젤리빈이 좀 맛이 없더라고요. 과연? 오뚜기는? 오! 초코비에 들어있는 그 캐릭터! 얘 이름 뭐였지? 잠깐만요. 어? 실수로 잘라버렸네. 이렇게 있거든요, 종류가. 이건 실수로 잘라가지고 그런 거예요. 여기서 와니야마가 나왔어요. 어, 그래도 처음 치곤 잘 나온 것 같아요. 제가 원하는 건 여기 중에서 짱구예요. 훈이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 어쨌든 지금부터는 플리퍼즐부터 먼저 까볼게요. 플리퍼즐 먼저. 시명식이 나왔어요. 짱구 아빠죠? 그다음에 젤리빈은 뭐 그냥 똑같겠죠? 좀 틀렸으면 좋겠는데. 과연 좀 틀려야 되나봐요. 젤리빈 역시 똑같고, 이번에도 젤리빈 먼저. 젤리빈 왜 계속 똑같은 거야? 마지막 플리퍼즐, 제발 훈이만 나오지 마라. 제발 훈이만 나오지 마. 훈이만. 훈이만 나오지 마. 진짜 훈이 나오면 나 진짜 울 거야. 여러분, 중복이 나왔어요. 중복. 중복이 나왔어요, 진짜. 다른 건 중복 안 나와서 기분이 좋은데 이거는 중고나라 같은 데다 파, 팔아야겠어요. 자, 어쨌든 오늘은 편의점에서 우연히 구한 크레용 신짱 플리퍼즐 세 개 언박싱 해봤는데요. 재밌으셨나요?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